법사위 간사 유상범입니다. 지난 칠 일 서울중앙지법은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수사를 권한 없이 하였다고 사실상 인정하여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하였습니다. 그 결정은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은 물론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도 크나큰 경종을 울리는 결정이었습니다. 지금의 헌법재판소 역시 졸속 탄핵 심판을 위해 벌인 적법 절차 위반과 불공정 논란으로 많은 헌법학자의 공개적 비판과 임계치를 넘은 국민적 불신에 직면해 있습니다. 먼저 대통령 탄핵 소추의 핵심 사유였던 내란죄의 일방적 철회는 소추 사실의 동일성을 중대하게 훼손하는 사안이므로 국회의 재의결을 거치지 않는 한 원천무효로 마땅히 탄핵 심판은 각하되어야 됩니다. 둘째, 헌재가 재판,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하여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는 헌재법 제삼십이 조 단서 조항에도 불구하고 자체 심판 규칙을 핑계로 국회 측의 수사서류 송부 촉탁을 수용한 것 역시 명백한 헌법재판소법 위반입니다. 하위법으로 상위법을 어기는 초법적 발상으로 헌재 스스로 탄핵 심판의 정당성 훼손을 자초하는 행태입니다. 셋째, 탄핵 심판 절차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며 이천이십 년 개정된 형사법은 피고인 동의 없는 신문조서를 재판 증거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물론 다른 계엄 관계자들이 동의하지 않는 검찰 신문조서를 헌재가 탄핵 신문 증거로 사용하는 것은 법률 위반을 넘어 헌재 판결의 정당성이 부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대통령보다 먼저 변론 종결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아무런 이유 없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에 한 총리를 대통령보다 먼저 선고하며 기각할 경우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 임명이 무효가 되고 대통령 탄핵 심판에 자격 없는 재판관들이 참여했다는 주장이 제기될 것이 두려워 대통령과 같이 선고하기 위해 무한정 선고를 미루고 있다는 의혹까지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정족수를 위반해 의결한 것 또한 헌재 주석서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고 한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사유 또한 위헌, 위법 사유가 없으므로 신속히 각하되거나 기각되어야 합니다. 법치주의의 핵심은 적법 절차의 준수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 중대한 적법 절차를 준수하지 않는 것은 천구백팔십팔 년 헌법재판소 설립을 주도한 헌법학계의 최고 석학인 허영 교수님 말대로 헌재가 헌법 위에 군림하려 한다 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